안녕하십니까, 카동의 최피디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자동차는 바로 이천십팔 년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연식이 좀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형 차량이지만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국산 픽업트럭의 그 매력이 뭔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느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렉스턴 스포츠 차량의 이천십팔 년 출시 모델 금액은 이천삼백만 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물론 완전 깡통 트림이죠. 다양한 어, 옵션들이 많아요. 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차의 트림을 책정을 할 땐 어, 실용적인 부분, 니즈에 맞춰서 고객들의 어떤 피드백을 전달해주는 부분에서 제조사에서도 뭐 수동 부분, 그리고 자동 부분, 이륜의 수동, 사륜의 수동, 이런 식으로 트림별 등급을 세분화해서 나눠주는 부분이 또 있어요. 이로부터 다양하게 많은 트림별 등급이 나눠져 있는 차량인데, 우리가 그걸 소비자 형태로 생각을 한다면 제조사에서 제공되어 주는 많은 트림을 유형에 맞게 내 생활 패턴, 생활 라이프, 짐을 뒤에 많이 실어야 되는데 좀 힘이 더 필요하고 주행적인 부분에서 뭐 지속적으로 초반 토크가 강해서 이 차를 순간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단거리 주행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시라면 또 사륜 모델을 한번 고려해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 어떤 물건을 구입함에 있어서 특히나 이 자동차라는 카테고리는 굉장히 비싼 차량이란 말이죠. 자동차라는 물품을 소비를 할 때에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처음에 살 때 누구의 손때가 묻지 않은 그런 차량을 사고 싶어서 신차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천만 원짜리 신차를 사더라도 내가 조금은 더 트림이 높고 차 등급 자체를 한 단계 올려서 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중고차라면 좀 사용감이 있을 거잖아요. 그 사용감을 감내하고서라도 옵션을 올리는 그런 방향으로 또 차량을 구입을 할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 차량을 구입하는 형태가 정말 다양한데, 요즘 이제 현 시대로 중고차를 바라봤을 땐 중고차 방어가 안 되고 있는 현실이 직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차 가격과 중고차 가격이 별반 차이가 없다. 삼천만 원짜리 뭐 소나타를 산다고 해도 중고차 가격이 삼천만 원짜리 소나타를 거의 뭐 일, 이백만 원 정도 감가되는 정도로만 어, 금액이 책정되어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중고차라는 메리트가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요즘 이제 반도체라는 이슈 대란 때문에 차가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는 길게는 일 년 육 개월, 거의 뭐 군대를 기다리는 여자친구 마냥 엄청나게 긴 대기 시간을 갖고 있고, 인기 차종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은 대기 시간을 갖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렉스턴 스포츠카는 감가가 정말 개처 맞았습니다. <laughs> 감가를 맞을 대로 맞아서 지금 현 시세에서 많이 빠졌을 때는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까지도 금액이 빠지는 차종이기 때문에 사실 좀 우리가 fun car라고 하죠. 가격적인 부분도 크게 부담이 안 되고 중고차 가격으로 그냥 싸게 사와서 즐기고 싶은 어떤 데칼 같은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해서 막 다룰 수 있는 어떤 토이 카 정도의 느낌을 많이 또 줄 수 있는 영역대가 이천만 원대에서 삼천만 원대의 차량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런 차량에 이 렉스턴 스포츠도 저는 어, 큰 한몫을 좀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차 자체를 크게 나에게 큰 소비로 느끼지 않는 분들에 한해서는 실용적인 부분이나 디자인적인 부분, 뭐 튜닝적인 부분까지 했을 때, 그리고 중고차 가격까지 고려했을 때는 이천만 원 초반에 이 렉스턴 스포츠 차량을 가지고 와서 다양하게 꾸미는 것은 또 다른 어, 운전의 재미, 혹은 또 나의 표현의 재미, 오프로드나 여러 가지 좀 험로를 주행하고 캠핑, 차박 이런 다양한 취미생활까지도 접목시킬 수 있는 그런 재미적인 요소에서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직진 주행에서 한번 밟아볼게요. 풀악셀. 음, 좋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렉스턴 스포츠 동호회 회원분께서 타셨던 차량인데, 서스도 지금 튜닝이 되어 있고 타이어도 지금 굉장히 큰 폭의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위에 보시면 여기 오프로드 전용 toll bar, 적재 공간에도 toll bar가 지금 장착이 되어서 조금은 차 자체가 튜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의 어떤 그 감성이나 감각을 느끼시기에는 평범한 렉스턴 스포츠랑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렉스턴 스포츠를 진짜 평범하게 타시는 분들은 정말 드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은 진짜 많은 부분들이 튜닝을 할 수가 있고, 내 생활 라이프에서 이 차가 정말 어떤 부분에 필요한지 그 부분을 잘 고려하고 추천드립니다. 크게 피로감이라든지 어떤 뭐 불편한 감이 있지는 않아요. 차량 폭도 크고 길이도 길고 전체적으로 차가 굉장히 큰 그런 픽업 차량들이랑은 조금은 다른 결의 차량이잖아요. 픽업 트럭에서도 상중하로 쳤을 때 하정도 되는 크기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가지고 뭐 강남이나 아니면 도심 한복판을 주행하는 부분이 굉장히 불편하다거나 운전에 대한 피로도가 쌓인다거나 그런 영역은 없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픽업트럭 기준으로 대비했을 때 핸들링이 굉장히 가벼워요. 핸들링이 정말 가볍고 펀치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던 렉스턴 카는 이 점 이 리터 디젤 모델밖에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 유가 대란이라든지 아니면 뭐 반도체 이슈 그런 자동차에 좀 큰 이슈가 있기 전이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핫 키워드 이슈가 없었을 때 당시에는 디젤 차량이 그 유가도 굉장히 저렴했고, 우리가 생각했을 때 디젤 차량은 굉장히 가격도 저렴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디젤 차량만 나왔었던 세그먼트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디젤에 대한 장점과 단점들이 이 차에 많이 녹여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핸들링이 굉장히 가볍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또 하나는 정차했을 때 디젤 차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잔진동이 많이 없었던 것을 좀 저는 확인을 했거든요. 첫 번째 장점은 핸들링이 굉장히 가벼웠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코너를 이렇게 또 돌고 있으면서도 일상 영역에서도 사용함에 있어서 크게 부담이 들지 않을 그런 핸들링을 갖고 있고, 스티어링의 좀 조감, 감각도가 저에게 굉장히 경쾌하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처음에 나갈 때 펀치력은 어, 묵직하게 출발을 해주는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차량이 어느 정도 이천 알피엠을 이상 넘어가고 그리고 팔십 킬로미터 정도 영역대가 올라간 이후에 엑셀레이팅을 다시 한번 쭉쭉쭉쭉쭉 밟았을 때 잘 나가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엑셀을 굉장히 깊게 깊게 밟으면서 눌러보고 있는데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차 안은 편안하죠? 내가 느낄 수 있는 피드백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심에서 픽업트럭을 주행한다는 게 장점적인 부분을 크게 느낄 수 있는 영역은 좀 많이 없기 때문에 도심에서는 장점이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모호한 부분들을 좀, 어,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 주행을 하다 보면서 느끼는 게 팔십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뭐 차체의 어떤 롤링 현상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잔진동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지금 다 운전자에게 피드백이 들어와요. 이것은 픽업트럭이라는 차량을 이해하지 않고서 느꼈을 때에는 분명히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동차라는 게 결국엔 부드러운 주행을 해야 되고 안정적인 코너링을 돌아야 하며 운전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능력을 수행해 나가는 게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지금 픽업트럭 차량은 뒤에 적재 공간이 있잖아요. 이 적재 공간이 들어감으로 인해서부터는 용도가 굉장히 다양하게 펼쳐질 수 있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픽업트럭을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도심에서도 탔을 때는 어떨까 라는 부분을 느끼셨으면 하는데, 제가 느껴봤을 때에는 지면을 읽어나가는 부분이 픽업트럭은 아무래도 굉장히 사실적이고 솔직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렉스턴을 타시는 많은 동호회 회원분들께서도 정말 많은 다양한 그런 영역에 튜닝을 진행하셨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로만 보아도 렉스턴 스포츠는 튜닝하는 영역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 있는 또 차량이기 때문에 캠핑차처럼 튜닝을 또 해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톨바를 이용해서 오프로드에 특화된 차량으로도 만들 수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 자전거를 타는 취미가 또 있기 때문에 뭐 자전거를 적재하거나 아니면 좀 어, 멀 장거리로 나가서 투어를 가거나 어떤 투어링의 영역에서도 픽업트럭이 다용도로 쓸 수가 있잖아요. 차량을 가지고 여러 가지 형태를 고려해야 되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좋은 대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앞에 소개했었던 영상에서 구독자님들께서 정말 다양한 피드백을 주셨어요. 대부분 차량을 구매하고 타셨던 분들은 가성비적인 부분에서도 픽업트럭들 중에서는 탑이었다. 근데 반면에 내가 렉스턴 스포츠를 타봤지만 여태까지 타본 차량 중에 가장 쓰레기였다 라는 댓글도 있었고, 이 진짜 달구지를 타는 듯한 느낌이라고 또 말씀을 해주시는 부분도 계셨거든요. 모든 부분이 저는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를 느끼는 영역에서는 다 다양한 부분들, 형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픽업트럭을 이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굉장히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천십팔 년형 렉스턴 스포츠 차량을 한번 주행을 하면서 리뷰를 진행해 봤는데요. 궁극적으로는 픽업트럭이라는 차량을 내가 정말 사야 하는 이유와 픽업트럭이라고 이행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 그것을 가장 크게 생각을 하고서 어, 구매를 하셔야지만 내가 원하는 소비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정말 이 픽업트럭이라는 차량을 어, 낭만 있게 잘 활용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 차량의 뭐 어떤 중고차부터 신차가 잘 대비하시고 고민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동의 최피디였고요. 더 다양한 차종 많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